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대구 일러스트 코리아에 다녀왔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산 것들을 뜯어보고 또 랜덤팩도 뜯어보는 그런 영상을 찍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일본 다녀온 친구들의 선물도 있으니까 끝까지 봐주세요. 일단 제가 이제 일러스트 코리아 딱 들어가니까 줄을 되게 길게 선 부스가 있더라고요. 이 젤리크루에서 뭐 어플에 후기 남기면은 컵 준다 해서 요거 받아왔고요. 아니, 4명이 가서 받았는데 4명 다 같은 색을 주셨어요. 요거는 PP 재질의 500ml 용량 reusable 텀블러입니다. 근데 뭔가 좀 음료 마시기에는 조금 그래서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나는 안 받을래 했는데 친구가 이거 뭐 연필꽂이로 쓰자 이래가지고 <laughs> 연필꽂이로 쓰면 좋을 것 같아서 받아왔습니다. 요거 받아왔고 뭐 공짜니까. 그리고 제가 이제 갔던 부스 순서대로 보여드리면 여기는 제가 처음 보는 곳인데 스튜디오 비비라는 곳이고요. 와, 여기 진짜 귀엽더라고요. 근데 막 그 여행 스티커 위주라서 저는 여행 스티커는 뭔가 그 지역에 안 가면 잘 안 쓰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뭐 신상이 오키나와 뭐 시리즈 뭐 그런 거였는데 오키나와 갈 계획이 아직 없어가지고 저는 패스했습니다. 그리고 이 엽서 너무 귀여워서 그냥 엽서 하나만 사왔는데요. 요렇게 요만한 사이즈, 손만한 사이즈의 엽서고요. 너무 귀엽지 않나요? 그래서 표구하거나 할 때 써주려고 요 엽서 사왔습니다. 그리고 요 도무송 선물로 주셨어요. 요렇게. 그리고 여기 우거진, 여기는 예전부터 눈여겨보던 곳인데 여기 가서 또 스티커를 조금 사왔거든요. 보여드릴게요. 근데 이제 제가 평소에 하는 다꾸 스타일이 아니라서 좀 어려울 것 같긴 한데 너무 귀여운 거예요. 특히 이거. <laughs> 요런 진주 하트에 리본 이렇게 달려있고 해서 귀여워가지고 뭔가 도전 의식이 생길 때 요런 스티커 써보면 되겠죠. 요 클로버는 그래도 좀 쉽지 않을까요? 요런 거 너무 귀여워가지고 사와봤습니다. 덤으로 주신 것들 보여드리면 도무송 3장을 주셨는데 요렇게 여자. 그리고 요거까지. 색감 진짜 귀엽네요. 동화 같다. 요렇게 주셨습니다. 그리고 아몰랑 스튜디오 맞나? 아몰랑 여기서 이제 뽑기를 했었는데 저는 5등 당첨돼서 요 말랑 키링 하나 받아왔고요. 구경하다 보니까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그래가지고 요거 하나 샀습니다. 요 피크닉 분위기고요. 봄 다꾸 할 때 딱 써주기 좋겠죠. 핑크핑크하게. 그리고 덤으로 이렇게 뭐 팔로우하면 주시는 거랑 이런 것들 보여드리면 요 복숭아 도무송 되게 색감이 진짜 귀엽네요. 제가 딱 좋아하는 핑크 색감들. 그리고 사과 도무송, 체리겠죠? 체리? 앵두? <laughs> 아무튼 요렇게 핑크핑크한 도무송까지 선물로 주셨어요. 그리고 여기 진짜 대박인 곳 발견했잖아요. 마법사 고양상점이라는 곳인데 막 구경하다 보니까 또 우리 푸딩에 미치잖아요. 그죠? 그래서 처음에는 이걸 보고 와 이거 뭐야 사야겠다 했는데 뒤에 보니까 요런 스티커도 있는 거예요. 근데 이 스티커를 제가 왜 샀냐면 요렇게 재질이 화지예요. <laughs> 이게 담기나? 얘는 마스킹 재질입니다. 종이에 착 달라붙는 그런 얇은 재질의 푸딩 스티커고요. 이거 진짜 귀엽죠? 이렇게. 그리고 요것도 얘랑 같은 재질이에요. 착 달라붙는 그런 마스킹 재질의 스티커예요. 푸딩 모조지 스티커랑 이건 뭐지? 망개떡인가? <laughs> 귀엽다. 아무튼 요런 모조지 스티커랑 요런 도무송 명함인가? 이건 도무송이네요. 그리고 3월 캘린더랑 요거는 캐릭터들 설명해 놓은 명함 같은 건데 요렇게 되어 있네요. 고양, 수지, 곰곰, 구냐. <laughs> 그리고 석진, 잘타, 좋아. 캐릭터들이 되게 많네요. 근데 이렇게 캐릭터 설명돼 있으니까 되게 좋다, 그죠? 이따 한번 읽어봐야겠어요. 그리고 여기 차일드후드에서 이렇게 스티커 2장을 샀습니다. 요거는 Y2K 다꾸 할 때 써주기 딱 좋겠죠? 여기 캐릭터 진짜 너무 귀여워요. 사람 캐릭터. 요거랑 그 다음에 이거는 진짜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다꾸에 써주기는 좀 어려울 것 같지만 너무 귀여워가지고 사와봤습니다. 딸기인데 약간 좀 파스텔 느낌의 딸기예요. 덤으로 주신 것들 요거랑 요렇게 동양풍 느낌의 사각 스티커들 덤으로 주셨어요.
그리고 여기 러브미모어에서는 이렇게 모조지 스티커들을 샀는데 요거는 덤이었어요. 요 벚꽃 모조지는 덤이었고요. 요렇게 이거 진짜 예쁘죠? 그래서 이거만 한 10장 사고 싶네요. <laughs> 요렇게 블러 처리된 하트 모조지. 요거 색깔별로 보여드리면 요렇게 하트도 있고 요렇게 원 모양도 있는데 원 모양도 색깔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요거는 또 다른 팩이었는데 이름이 아마 Y2K 팩이었나? 뭐 그럴 거예요. 그래서 이런 하트 모양 단추, 동그라미 단추, 하트, 별, 뭐 이렇게 Y2K 느낌의 모조지 스티커들, 그리고 이렇게 프레임, 별, 하트, 이거 진짜 귀엽죠? 이렇게 또 8종류가 또 다른 팩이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제가 덤으로 받은 것들인데 친구랑 나눠가지고 저는 이렇게 3장만 있고요. 요렇게 버블이랑 뽀짝이랑 알스 이렇게 덤으로 받았습니다. 여기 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리고 요거는 뽑기 했는데 5등 걸려가지고 제가 골라온 스티커입니다. 빨강빨강, 노랑노랑, 상콤하죠? 요렇게. 그리고 요거는 친구들이랑 띵을 한 이거 떡맨 줄 알았는데 포스트잇이더라고요. 어차피 뭐 우린 풀테이프 붙여서 쓸 거니까 상관없지만 클로버 너무 귀여워가지고 클로버 다꾸 할 때 잘 쓸 것 같아서 띵을 했습니다. 잘 샀죠? 되게 귀여워요. 조금 조그마니 되게 귀엽습니다. 그리고 베베. 베베는 뭐 이미 다 있어가지고 데일코 신상 요 영화 스티커만 사왔어요. 요렇게. 저는 베베 작가님 스티커는 큰 버전이랑 작은 버전 다 사거든요. 왜냐면 같이 써주기 너무 좋아요. 저는 약간 피스 큰 거랑 작은 거 섞어 쓰는 거 좋아해가지고 요렇게 둘 다 데려왔고요. 이거는 뭐지? 찐빵인가? 왜 영화관에서 찐빵을 먹고, 아! <laughs> 아니, 이거 누가 봐도 찐빵 아닌가요? 찐빵이 아니라 팝콘이죠. 맞죠? 영화관이 팝콘, 이거 보니까 팝콘이네요. 아니, 이거 진짜 찐빵인데? <laughs> 그리고 마테, 요 마테 샀습니다. 여기다가 붙여볼게요. <gasps> 귀여워. 진짜 귀엽다. 요렇게 4마리랑 요까지네. 요렇게 잘라 쓰기도 좋을 것 같아서 요거 구매했습니다. 근데 사길 되게 잘한 것 같아요. 모나미 펜도 귀엽고 가방 메고 있는 것도 귀엽고 다 되게 귀엽네요. 색감도 되게 따뜻하니 마음에 듭니다. 그리고 덤들, 요거는 하트 보여드리면 주시는 덤이었습니다. 안경 쓰고 있는 거 너무 귀엽죠? 그리고 제가 개인적으로 만년필도 매일매일 쓰고 있는데 이렇게 또 만년필도 붙잡고 있어서 되게 마음에 드는 스티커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덤들, 요거는 다 칼선이 들어가 있는 덤 스티커예요. 귀엽죠? 조금 조그마니. 그리고 요거는 띠부띠부 실인데 제가 부일페 때 받은 그 부직포 가방 이번에 데일코도 가지고 갔었거든요. 딱 그 스티커 쇼핑할 때 들기 딱 좋아요. 그래서 이제 그거 들고 갔더니 작가님이 가방이 너무 예쁘다고 선물로 주셨습니다. 이렇게 띠부띠부 실 받았어요. 잘랐으면 되는 모조지 스티커까지 덤으로 받았습니다. 그리고 여기 조백조 작업실에서는요, 제가 뽑기를 했다가 2등에 당첨이 됐어요. 그래서 랜덤팩을 받았는데 친구들한테 한 장씩 나눠주고 이렇게 6장이 남았으니까 9장이 들어있는 랜덤팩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하나하나 보여드리면 이렇게 백설공주 컨셉이랑 어린 왕자 컨셉이랑, 이거 옛날에 샀나? 아니면은 살까 말까 하다가 안 샀나 할 텐데 이렇게 받았습니다. 그리고 공부하는 컨셉, 안경 쓰고 있는 거 왜 이렇게 귀엽죠? 이거는 약간 황무지를 누비는 뭐야 그 이름 뭐고 그런 느낌. <laughs> 오, 독수리까지. 그리고 제 취향의 하트 하트 핑크핑크한 요런 홀로그램 스티커랑, 이거 진짜 귀엽죠? 딸기 쓰고 있는 거 너무 귀여워. 그래서 이제 요런 딸기딸기한 스티커까지 랜덤팩에 들어있었어요. 요거는 덤입니다. 되게 귀엽죠? 되게 조백조 작업실 여기도 디테일이 진짜 귀여운 것 같아요. 그 다음 여기 영이라는 곳에서 뽑기에서 4등이었고요. 요거 엽서 하나 받아왔습니다.
그리고 늉늉! 늉늉은 이미 온라인에서 다 사가지고 저는 뽑기만 했고요. 뽑기에서 4등 당첨돼서 요 리무버블 스티커랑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리무버블 스티커랑 요 엽서 받아왔습니다. 이거 뽑기 모양 엽서 너무 귀엽죠? 그 늉늉 부스에도 실제로 요런 모양의 그 뽑기 통이 있었고 그걸로 이제 뽑기를 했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뽑기 모양 엽서까지 받아왔습니다. 이제 플레이에서 산 것들 한번 봅시다. 요거는 히라가나 스티커인데 폰트라 해야 되나? 그 모양도 되게 마음에 들고 색감도 예뻐서 사봤어요. 이거 요렇게 핑크색, 노란색, 보라색, 이거 진짜 색깔 예쁘네요. 하늘색? 이거 아마 붙이면 거의 투명일 텐데 투명한 색까지 요렇게 5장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6,000원이었습니다. 그래서 요게 펄이 있었고 그냥 유광이 있었는데 요게 색감이 더 예뻐가지고 저는 펄로 이렇게 샀습니다. 개인적으로 핑크랑 하늘색이 진짜 예쁘네요. 이렇게. 이제 랜덤팩을 한번 뜯어볼까요? 저도 되게 궁금한데 일단 요거는 펄리 버튼 6장 10,000원 랜덤팩인데 랜덤팩이 아니라 신상팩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도안 이미 다 나와 있고 그게 뭐 다 들어가 있다 뭐 그런 거였는데 한번 뜯어볼까요? 요렇게 이거 제가 살까 말까 고민하다가 장바구니에만 담아놨는데 요게 딱 있길래 요거랑 요런 키링들은 우리 데코할 때 또 잘 쓰잖아요. 맞죠? 그리고 요거 또 창 좋아하죠? 창. <laughs> 요거랑 그리고 요 키링이랑 요 프레임 키링 여기 안에 사진 같은 거 넣어서 쓰니까 되게 예쁘더라고요. 요거랑 요 데코까지 아주 반짝반짝하니 엄청 예쁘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요 알스까지 연두색이랑 하늘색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저는 또 핑크랑 보라로 이루어진 요 알스가 있는데 다행히 이 팩에서는 다른 색깔이 나왔네요. 이제 히나쿠 여기 한번 뜯어볼까요? 랜덤팩 10,000원이었고요. 친구가 뜯는 거 봤는데 되게 예쁜 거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 거도 마음에 드는 게 많길 바라면서 한번 봅시다.
첫 번째로 요 도무송 스티커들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같은 스티커 두 장이랑 라벨 스티커 한 장이 와 있고요. 들어있고요. <laughs> 자, 이제 큰 거 한번 까봅시다. 첫 번째론 오, 봄인데 <laughs> 요거 겨울 느낌이 많은 스티커. 아, 이건 좀 아쉽다. 지금 대구 20도 넘는데. <laughs> 요거랑 뭐 다음 겨울에 써주면 되죠, 맞죠? 그 다음 요 그 메론 소다 같은 게 있는 디저트 스티커랑, 그리고 아, 나 이거 있는데. <laughs> 요 라벨 스티커랑, 아, 뭐야? 헐. 아무튼 요거 이게 왜 두 장이나 들어있지? 이건 솔직히 좀 실수, 오류다, 맞죠? 뭐 나눠주거나 하면 되지 뭐. 이건 뭐 있는 건데 뭐 쓰면 되고, 이건 좀 귀엽네. 갑자기 흥이 떨어졌다. 뚝 떨어졌다. 뚝 떨어졌어. 그 다음 마지막 해피냥데이 여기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아, 나도 개구리 들어있네.
개구리. 석사 캐로피 좋아하는데 잘 됐다.
<laughs> 자, 일단 이거 팜 스티커 요거랑, 오, 라벨 스티커 귀엽네요 요거. 그리고 아, 요거 뭐 이런 조그만 거는 데코로 잘 쓰니까. 그 다음 오, 푸딩. 푸딩 괜찮죠? 요렇게. 귀엽다. 이건 뭐지? 멍멍클럽. 멍멍클럽. 그래서 여기 개뼈다귀가 있는 거구나. 요렇게 되어 있고요. 귤량이 이거 귀엽던데. 저도 여기 나왔네요. 친구가 까는 거에서도 있었거든요. 요 귤량이 스티커까지 이렇게 들어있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하나는 제가 이미 봤고요. 개구리. 요거는 사실 귀엽긴 한데 이제 다꾸할 때 쓰기가 좀 어려워가지고 그 브이로그 영상에서도 친구 이거 나와가지고 좀 놀리는 그런 <laughs> 부분이 있는데 저도 이렇게 개구리가 나왔네요. 이제 플레이에서 사면 덤으로 주시는 것들입니다. 이렇게 칼선이 다 들어가 있는 행운 부적이랑 코팅이 되게 예쁘네요. 덤 스티커들 한 번에 짜라락 보여드릴게요.
요렇게 덤 스티커들까지 받아왔습니다. 그리고 친구들이 이제 일본 갔다 오면서 선물을 좀 사왔거든요. 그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봉투도 일본에서 물 건너온 봉투입니다. 그래서 요거랑 이거 되게 담아다니기 좋죠. 가볍게 담아다니기 좋을 것 같습니다. 한 개씩 한번 꺼내볼까요? 요거는 이제 강아지 스티커인데 제가 슈나우저 키운다고 친구가 이렇게 사다 줬습니다. 요렇게 약간 그 뭐라 그러지? 천? 부직포 재질의 도톰한 스티커예요. 이거 어떻게 쓰지? 이건 못 쓴다. 이거 진짜 예쁘더라고요. 이거 마인드웨이브 하트 셀렉션이고요. 신상인가 이거? 이거 요렇게 아주 반짝반짝한 또 입체적인 우리 다이어리 셋업 할 때 써주기 좋은 하트 스티커. 그리고 이거는 나눈 거. 이거 큐아 스티커인데 이거 되게 예쁘더라고요. 요거 요렇게 칼선이 들어가 있는 스티커입니다. 그리고 요거 하트 마스킹 재질의 하트 스티커. 요것도 받았고, 요거는 다이소에 이런 걸 팝니다. 그 후기를 들어보니까 일본에 사실 우리 데일리 플러스나 페이지업에 다 들어오잖아요. 그래서 그런 스티커들보다 백엔샵 털기가 더 좋다 하더라고요. 그 다음 이건 먹는 거. 먹는 거 귀엽다. 요거랑 지퍼백들. 그리고 이것도 다이소에 판다고 들었는데 이렇게 클로버 뭐라 해야 되지? 후레이크실? 이거를 다이소에 판대요. 이거 클로버 다꾸 할 때 딱 써주기 좋겠죠? 요거는 그냥 키티 모양의 봉투입니다. 요거 그냥 여기저기 쓰라고 받은 거고, 이거 뭐고? 초콜릿. 요거는 휘파람 사탕. 이런 포장지가 진짜 귀엽죠? 그리고 요것도 띵한 건데 요거는 요렇게 볼록볼록한 재질, 에폭시 맞겠죠? 에폭시 재질의 하트 스티커입니다. 이거 색깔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리고 요거는 스탬프입니다. 쿠로미. 귀엽다. 요렇게 생겼어요.
짜잔! 아, 귀엽노. 타코야끼 키링입니다. 진짜 귀엽다. 타코야끼 먹고 싶노. 여기 보시면 타코야끼 불판도 들고 있고요. 등에 문어 업고 있고요. 이거 약간 잔인한 거 아닌가? 머리에 이쑤시개 꽂혀 있습니다. 초콜릿들. 이것도 받았어요. 이것도 키링입니다. 요렇게 키티 머리 키링을 또 받아왔습니다. 요렇게 대일코 하울 영상과 선물 받은 것들까지 한번 리뷰해봤고요. 오늘 영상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으로 또 만나요. 안녕!